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의 정진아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기아 모하비 차량이죠. 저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고요. 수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전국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 풀할부 가능합니다. 특히 국산차 1년 보증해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차량 한번 시작해볼까요? 출발! 네, 첫 번째 차량, 네, 모하비 차량 되어 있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사륜구동의 마스터지 차량이죠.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는 차량. 네, 판매 가격 3,590만 원입니다. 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79,000km 된 차량이에요. 어제 들어온 차량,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이죠. 성능 기록 볼게요. 자, 매연 2%로 좋습니다. 렌트 이력 있어요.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네요. 네, 휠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엔진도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 네, 와, 시트 상태 보세요. 아주 좋죠. 네, 핸들도 괜찮고요. 전자기판, 네, 양쪽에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키 보이죠? 오토 홀드, 네, 여기 보이죠? 핸들 열선도 있고요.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퀄팅 블랙 시트로 되어 있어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죠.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등열 열선 시트 있고요. 네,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죠. 네, 핸들 컨디션 좋아요. 아주 좋고요. 등열 시트도 아주 괜찮습니다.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네, 괜찮은 차량. 네, 판매 가격 3,590만 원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죠. 좋은 차량. 네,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판매 가격 2,677만 원입니다. 20년식이죠. 주행거리 15만 7천 킬로 된 차량이죠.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중 차량이에요. 네, 지금 외관으로 보고 할 때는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썬루프 있고요. 네, 성능 기록 볼게요. 매연 2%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없습니다. 네, 미세 누유는 네, 오일 누유 여기 하나 있습니다. 하나 정도는 뭐 괜찮죠. 자, 괜찮죠? 네, 괜찮은 차량이에요. 예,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은 차량. 다음 차량. 네, 판매 가격 4,290만 원이고요. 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 37,000km로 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차량. 자, 완전 무사고에 네, 있는 차량.
자, 용도 변경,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1% 되어 있고요. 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네요. 시트 컨디션 좋죠? 네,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열도 네, 베이지 시트로 돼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죠. 핸들도 이쁘게 되어 있어요. 와우, 이쁘죠? 네, 타이어 트레도 좀 아쉽고요. 휠 상태 아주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미끄럼 방지, 네, 옵션들, 네, 되어 있네요. 네, 메모리 시트 있고요. walk-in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Around view 있죠. 네, 네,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아주 이쁘게, 네, 넓게 되어 있죠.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네, 1열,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키 보이죠? 옵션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멋진 차량. 네, 가격, 네, 대비, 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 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자, 판매 가격 4,490만 원이고요. 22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5,000km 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네, 1인 신조 차량이죠. 아주 깔끔하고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5% 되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네요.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은 뭐 새 차랑 마찬가지죠. 와, 근데 와, 시트 보세요. 시트가 너무 좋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와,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가 너무 꼭 사고 싶은 차가 된 차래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옵션들 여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컵 홀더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 좋죠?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선루프 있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괜찮죠? 괜찮은 차량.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뒷열에도 있고요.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좋은 차량. 와, 너무 좋은 차량. 네, 이 차량 괜찮죠? 네, 차량 괜찮은 차량 되겠습니다. 네, 가격 대비 키로수가 너무 좋은 신차급 차량입니다. 네, 괜찮은 차량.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판매 가격 3,999만 원이고요. 21년식입니다. 주행거리 69,000km 된 아주 짧은 괜찮은 차량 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3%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어요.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좋고요. 뒷열도 좋게 되어 있습니다. 1열도 좋죠? 네, 핸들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죠. 네. 엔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뒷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있고요. walk-in이 있습니다. 트렁크 넓죠. 차박하기 참 좋은 차량이죠. 네, 선루프까지 있어요. 네, around view 멋지게 되어 있죠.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멋지죠. 네, 미끄럼 방지 꼭 필요하죠. 네, 좋은 차량, 좋은 차량 되어 있습니다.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홀드, 네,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습니다. 멋지게 되어 있는, 네, 사륜구동 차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 3,220만 원이고요. 20년식이죠. 주행거리 77,000km 된 흰색 차량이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볼 때 아주 좋죠. 자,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옆으로 보나 좋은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매연 4%요. 용도 변경 있습니다. 네, 용도 변경 있어요. 자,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네, 타이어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죠. 엔진도 좋고요. 일렬 상태 깨끗합니다. 키 보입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좋아요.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네, 멋지죠? 뒷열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괜찮은 차량 되겠네요. 뒷열도 괜찮습니다. 네. 네, 괜찮죠? 자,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이 되겠네요. 다음 차량 판매 가격 3,470만 원입니다. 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62,000km 된 차량, 짧은 차량. 네, 괜찮은 차량. 자, 3.0 디젤 사륜구동의 플래티넘 차량이에요. 성능 기록부 매연 3%요. 용도 변경 렌트력 있습니다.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없어요. 자, 미세누유는 하나 있어요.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고요. 네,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실린더 블록, 오일 팬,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좋아요. 네, 여기 조금 사용감이 있지만 컨디션은 좋네요. 네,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네, 멋지게 되어 있죠. 네, 좋아요. 시트가 너무 좋습니다. 이쁘게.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양호합니다. 괜찮은 차량 되겠네요. 네, 트렁크도 넓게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핸들 열선, 네, 옵션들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괜찮은 차량 되겠네요. 자, 정말 구매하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